자, 가자. 캣츠. 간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권선입니다. 캣츠. 제가 여기까지 왔거든요. 22단계. 자, 일단 조합이 이런 조합. 여기 이렇게도 좀 여기 3번, 2번에도 좀 조합을 했고요. 오야, 야. 아, 여기 쫄 전투에서 이거 오케이, 이겼다. 아, 얘는 그냥 밀어버리면 될 것 같은데? 멋진 더블 로켓이었다. 이 광고, 저기, 이 광고 스킵해버리고요. 블레이드 더블 로켓. 뭐 저렇게 나네. 잠깐만. 잠깐만. 얘는 무리일 것 같고 붙을만한 얘가 좀 없나 여기서? 얘 왕을 또 저렇게 삼성짜리가 있지만 어? 이거 아닌데? 좋았어.
너, 여기에 껴라. 그럼 넌 필요 없다. 자기가. 바꿨으니까 가볼까요? 얘는 무조건 져. 팔이 짧아서. 팔이 짧아서라고 하기엔 좀 그러나. <clears throat> 좋았어. 얘는 아마도 질 것 같아. 아, 얘는 그 세 번째 조합으로 이길 수 있고요. 정상대. 정상대는 그걸로 이길 수 있어요. 아니, 이거 아닌데. 이걸로요. 나 1등 된 것 같은데, 방금? 나 방금 1등 됐어. 나 방금 1등 되고 나 봤어. 바퀴로 체력을 좀 더 올려주는 게 좋으려나? 이 그냥 날려부르면 될 것 같고요. 좋았어. <laughs> 그렇지! 그렇지! 스펙이 이게 제일 좋은데. 아! 스펙이 뭐 더 제일 좋은 그거 쓴다 해도 아무 소용이 없네. 얘는 이걸로 하기에 이게 클래식하고 그냥 자동차로 올라갈 거예요. 지금 같은 부스터라 못 넘어갈 것 같고 얘는 이걸로 해야 되나? 먼저 현타 때리고, 아, 저걸 못 이기네. 아, 에잉? 아니, 그 한 번 그 블레이드 공격을 버텼으면 이겼는데. 아깝다. 얘도 그냥 이걸로 하면 끝날 것 같은데? 아니네.
바퀴가 너무 큰데? 아, 잘못했다. 두 번째 조합이 아니었대. 뭐야, 이거? 뭐야, 이거? 저 이거 뭐예요? 스킵! 스킵이요! 아, 저기 스킵! 아니! 너무한 거 아니냐, 이거 솔직히? 어? 아니, 그냥 강제로 그냥 나오는, 그냥 일반적으로 나오는 광고는 좀 스킵하게 만들어줘야지. 어? 솔직히, 아니, 이게 뭐냐. 아니, 이게 뭐냐고. 아. 얘는 포크래프트라 이거는 DDP 거가 되니까 쓰지 말고 이건 그 블레이드가 안 맞는다고? 이러면 얘들이 다 이길 것 같은데 갑자기 내가 밀리는 상황이 너무 많아. 이거 바퀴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. 바퀴 빼면 이게 아닌데. 이 전투 아이씨 광고! 아, 게다가 스킵 되네. 바퀴 빼면 다 왜 포크래프트 내가 원했던 전투가 안 나오고. 왜 내가 원했던 전투가 안 나오냐? 내가 원했던 전투가 이게 아닌데. 돈 다 썼네. 아니, 왜 내가 원했던 전투를 할 만한 상대가 왜 안 오냐. 이 약간 이게 서퍼가 이게 기울어지면서 리펄스가 이제 터지면서 뒤집어 버리는. 물론 얘도 있어요. 뭐야 이건? <laughs> 너무 웃겨. <laughs> 뭐야? 어디 뭐 <laughs> 날라갔어. 서버가 위쪽이 평평하다 보니까 이게 리펄스가 터지는 동시에 바로 폐차되는 곳으로 빠이빠이 해버렸고요. 오케이, 좋았다. 좋아서. 오케이. 로켓을 왜 거기다 달아. 얘는 모든 조합 다 질 것 같고, 얘는 이기다. 이거는 빵. 이 세 번째 조합이 안 좋아 보여도 이길 수도 있습니다. 이길 수 있어요, 이렇게. 아씨, 광고. 광고 스킵이 안 돼. 너무 많다. 너무 많다. 여러분들 잠깐 눈 아팠어요. 눈 아팠어요. 눈 아팠어. 갑자기 눈 아픈 거 죄송합니다. 세 번째 조합이 여기 써 있어요. 얘는 안 되네. 얘는 안 되네. 얘는 안 되네. 상대방 스펙이 너무 강하면 무쓸모. 무쓸모에 무쓸모. 이 더블 로켓 해야 안 될 것 같은데? 다 더블 로켓이야. 더블.
넘어갈 수 있네? 못 넘어갈 줄 아는데 나? 무슨 일? 이분은? 응? 아니 광고. 여기서부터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. 아, 목 아파. 아, 목 아파. 아, 목 아파. 아, 목 아파. 들어볼 수 있을까? 들어! 아니, 왜 혼자 댄스 치고 있어? 상대방이 들으라는데. 얘 아까 똑같은 결과 나오거든? <laughs> 야, 이게 더 웃기네? 이게 더 웃기네? 빡! <laughs> 아이, 작은 차체에 막 3다 위에부터 그거는 그냥 자동적으로 그냥 위로 그냥 빡 올라가 버리네. 이거 스킵 되죠? 똑같은 광고인데 막 스킵이 안 되는 광고가 좀 있더라고요, 또. 왜 그런 건지는. 일단 이거 세 번째 조합 이거 있잖아요. 작살에 닿으면 무쓸모. doubling 조합으로 할 거구나. 오케이. 얘 날라가죠? 날라가라! 응? 뭐 그래도 이기죠? 이겼어. 이기는 동비야 광고 나왔어.
이기는 동시에 광고가 나와버리는 이거 뭐냐? 아이, 날 저기 안 할 거여서! 오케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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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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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빨리, 빨리 사! 내 빨리 튕겨서, 왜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지? 얘는 광고 언제 나오니? 나 지금 딴 데 보고 있다고 하는데 광고가 갑자기 왜 나오니? 어? 희약되었다. 우와! 잠깐만. 아, 일단 한 개의 차량을 희생시켜야 됩니다. 희생. 자, 보스다! 한 개의 차량이 희생되었습니다. 아이! 아! 저기요! 아니, 광고가 매일매일 나오게, 광고가 뭐, 사막에서 어디게 오네? 스니키 완전 쓰레기네? 완전 똥이야, 저거. 뭐야, 저거. 파워가 뭐 9밖에 안 돼, 응? 파워가 9밖에 안 되는 스니키가 어딨어? 또 올라올 것 같다. 아, 그래도 뭐 이기죠?
오케이, 각각 차체 다 이기면서. 이거 뭐야, 이거? 이거 뭐예요? 이거 뭔가요? 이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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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! 이게 뭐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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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! 잠깐만요! 야! 잠깐, 이게 뭐냐, 이게! 에? 방금 뭔 일이 일어난 거지? 뭔 일이 일어난 거야? <laughs> 뭔 일이 일어난 거야? 뭔 일이 일어난 거죠? 이걸로 바꿔버릴까? 이걸로 바꿔버릴까요? 이러면 가제를 못 따네. 이러면 가제는 못 따네요. 어차피 스펙도 안 돼가지고 이렇게 이거밖에 쓸 수 없나요? 이거 써주네요. 오케이, 이겼지, 이겼지, 이겼지? 내가 만든 이 5개 차 생명이 아주 좋군. 뭐야? 누가 내 메달? 아무것도 없잖아. 아니, 아무 장치도 없는데? 아무 장치도 없는데 왜 나 어떻게 나를 이긴 거요? 어? 아, 너 다른 차량이었나봐. 다른 차량은 이제 뭐 빵빵빵 해가지고 했겠지. X 언제 나와? 나왔다. 아이, 안 할 거예요. 어차피 이거 깔아놨어요, 이거.
곧 삭제할 예정이지만 이거 캣츠 곧 삭제할 예정이 아니라 아까 그 광고에서 나온 그 롤링 스카이를 이제 삭제할 예정이라고 부른 겁니다. 캣츠 삭제할 예정이지만 이거 아니에요. 오해하지 마세요. 롤링 스카이를 당분간 삭제하겠지만 이 말이에요. 롤링 스카이 삭제한다 말이에요. 캣츠 삭제한다 말 아니에요. 진짜예요. 오해하지 마세요. 뭔가 롤링 스카이 삭제할 거야. 어? 들어! 아니, 들지 못하면 어떡하니! 야! 지금 몇 분 되지? 22분 됐네? 벌써 22분 됐다고? 보통 얘가 삭제할 때 뒤집히는 이상 포크리프트가 달린 차량들은 보통 지거든요. 그래서 뭔가 좀 뒤집힐 것 같으니까 이거 말고 이거는 스펙이 밀리고 이거는 뭔가 안 될 것 같아 다. 얘는 약간 이기만 하는데? 헤헤, 이게 바로 서퍼다. 아니, 저기요. 저기요. 이거 빠른 전투 막판을 할 건데 어떤 조합으로 갈까요? 네, 세 판 하자, 세 판. 자, 빠른 전투 세 판 할 거예요. 한 판. 로딩. 아이. 두 판. 로딩 올라요, 올리. 마지막 판! 빠이! 저 뭐야? 뭐야 이거? 뭔데 이거?
뭐 이거 날아오르라야? 에이, 에이, 뭐야 이 광고는. 재밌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? 뭔가 재미인데 이거? 재미인데 이거 뭔가 재미인데? 뭔가 재미인데 이거? 뭔가 재밌는데 이거? 뭔가 재미인데? 아니 이거 뭔가 재밌다. 아! 터치 안 할 거야 나. 여러분 안녕. 하기 전에 빡! 이 장면 한 3번 봐야죠. 3번. 이 장면 톡! 팍! 여러분 안녕. 안녕. 이거 한 번 더 보고 싶은데 이거? 이 뭐야 이게. 안녕.